좋은 아침. 지배인님이 그러는데 처음 온 손님과 단골도 아주 만족했다더라. 적응하지 못할까봐 걱정했는데 네 실력으로는 일상 업무를 감당하기 충분하겠어. 입맛과 요구가 까다로운 손님이 온다면 몰라도 말이야.
우와, 그런 손님도 있어?
당연하지. 특히 요리는 거의 해보지도 않았으면서 책만 엄청 읽은 책벌레 말이야. 툭하면 조리법이 전통에 맞지 않는다거나 몇백 년 전의 맛과는 다르다고 투덜대지.
여기가 망서객잔인가? 나름 전통 있는 곳이네. 주인장, 대피 요리가 있으면 빨리 줘. 제일 비싼 걸로.
파루잔! 아, 서, 선배! 안녕!
오, 여행자랑 페이몬이잖아. 여긴 어쩐 일이야?
오히려 우리가 묻고 싶은걸? 어디서 여행 다닐 돈이 생긴 거야? 게다가 제일 비싼 요리까지 시키다니.
<laughs> 여행이 아니야. 나 같은 학자가 함선 고문 자격으로 해외 출장 다니는 건 흔한 일이지.
파루잔 선배, 좀 기다려주세요. 다 같이 밤을 새우는데 왜 선배만 저렇게 멀쩡할까요? 정말 백 살 넘은 게 맞는지.
하, 아, 아, 내가 밥 사겠다고 할 때부터 저래. 큰 실수를 했네.
레일라! 그리고 도리도 있잖아. 정말 보기 드문 조합이네.
그랬구나. 정말 바쁘겠네. 그래도 여기 주방장이 인정할 정도면 정통 객잔 요리를 못 먹을 걱정은 없겠어.
그래서 리월에는 어쩐 일이야? 아까 함선 고문이라고 한 것 같은데.
<laughs> 얼마 전에 폰타인에서 새 함선을 구했는데 최신 내비게이션을 설치해뒀어. 홍보할 수만 있다면 정말 큰 사업 기회라고. 그래서 요즘 시범 운행 중이야. 오르모스 항구에서 이도까지, 이도에서 리월항까지, 그 뒤로는 돈만 항구까지 갈 예정이지.
저랑 선배는 나침반이랑 장치 조정을 돕기 위해 고용됐어요. 어젯밤엔 운레해에서 밤새도록 스트레스 테스트를 했죠.
야, 야근 수당은 줄 거야. 두 사람은 자원해서 한 거라고 계약서에도 특별히 명시했거든.
정말 빈틈없네. 그럼 밥을 산다는 것도 일종의 보상이겠지? 그래서 오자마자 제일 비싼 요리를 주문했구나.
<laughs> 마음대로 주문하라니. 이런 기회는 흔치 않다고. 그럼 먼저.
음, 파루잔 선배. 물론 나도 제일 비싼 요리로 보답하고 싶지만 비싸다고 다 좋은 건 아니잖아. 가장 비싼 리월 요리는 해산물을 왕창 쓰거나 엄청 공들여서 만들어야 한다고 들었어. 그치만 우린 오랫동안 바다에 있었는데 또 새우나 생선을 먹으면 별 감흥이 없지 않을까?
음, 네 말도 일리가 있네.
게다가 레일라는 배고파서 기절하기 직전이라고.
네? 배고파서 그런 건 아닌데요.
나이만큼 덕망 높은 파루잔 선배가 배고픈 후배를 기다리게 하진 않겠지?
어, 후배를 챙기는 건 당연하지만 어째선지 함정에 걸린 느낌이 드네.
그러니까 오래 걸리는 요리도 시키지 말자고. 그걸 제외한 다른 비싼 요리는 얼마든지 좋아. 부탁할게, 여행자. 오래 안 걸리고 해산물이 아닌 거면 돼. 나머진 너한테 맡길게. <laughs>
아휴, 선도장, 죽순 수프, 황금 새우볼, golden crab은 다음 기회로 미뤄야 하나?
아유, 파루잔 선배가 갑자기 의기소침해졌네요. 최대한 비싼 요리로 골라주시겠어요?
우와, 우연이가 어디로 가? 네가 어디서 왔는지.
비싸고 해산물을 넣지 말고 시간도 오래 걸리면 안 된다고? 그럼 대부분 요리는 제외네. 대체 누가 이렇게 깐깐한 요구를 한 거야?
도리 녀석, 일부러 그런 건 아니겠지?
우리 객잔은 유리정이나 신월원이랑 달리 비싼 식재료가 항상 구비된 건 아니야. 보통 예약 손님이 있을 때만 준비하지. 일반적인 식재료로 단시간 내에 만들 수 있는 고급 요리라. 그건 요리사의 기술과 요리의 창의성에 달렸어. 번연급관이라는 요리가 있는데 지금 있는 재료로 만들 수 있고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아. 가격은 삼만 모라야.
삼만이라고? 재료도 평범하고 시간도 얼마 안 든다며. 왜 그렇게 비싼 건데?
이 요리의 기술은 시간이 아니라 요리사의 칼솜씨와 불 조절에 달렸어. 다양한 종류의 고기를 가늘게 썰고 뭉쳐서 불에 볶기만 하면 돼. 다양한 식감이 차례대로 느껴지는 요리지. 여러 종류의 고기를 잘 뭉치고 각자 알맞게 익혀서 맛이 서로 충돌하지 않게 조율하는 것이 바로 이 요리의 진가야. 잘하면 일류 요리고 못하면 평범한 다진 고기가 되겠지.
아하, 알겠다. 이 요리가 비싼 건 재료비가 아니라 요리사의 기술비 때문이구나.
걱정 마. 고기를 뭉치는 잡일은 내가 해줄 수 있어. 너는 가장 중요한 부분에만 집중해.
걱정 말고 도전해봐. 망쳐도 네가 만든 건 기쁘게 먹을 수 있어.
자, 요리가 나왔어. 맛있게 먹어.
와, 냄새가 정말 향기로운걸.
아, 참. 페이몬이랑 여행자도 아직 아침 안 먹었지? 같이 먹을래?
어? 도리가 언제부터 이렇게 착했지? 공짜 아침을 사주다니.
<laughs> 큰 사업은 다 식사 자리에서 성사되는 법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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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편하게 앉으라고. 평범해 보이는 요리네. 사전 조사해본 대로라면 별로 비싸진 않겠지? 삼만 모라만 안 넘으면 일만 모라까진 뭐.
이 요리가 하룻밤을 새운 보상이 될 수 있을까? 본전을 찾을 수 있을지는 너에게 달렸어, 여행자.
힘들고 피곤하네. 빨리 자고 싶다. 어서 먹고 자러 가야지. 이건 닭다리살인가요? 아니, 버섯 돼지고기 식감이 느껴지기도 하네요.
음, 씹을 때마다 다른 맛이 나. 자세히 맛보니까 훈제 향도 나고. 정말 놀랍네. 대체 어떻게 만든 거야? 햄? 대체 어디에?
히히, 벌써 눈치챘구나? 맞아. 사실 이 요리는 여러 가지 고기가 뭉쳐진 거야. 나랑 언소가 꽤 고생했다고.
어, 잘은 모르지만 고기 종류에 따라 익히는 시간이 다르지 않나요? 그런데 이 요리는 맛이 아주 조화롭네요.
어, 어, 그건 영업 비밀이야.
여행자의 특별 요리였구나. 여기까지 온 보람이 있네. 참, 이 요리 이름이 뭐야?
아, 소개를 깜빡했네. 이 요리는 번연극관이야. 고기가 한 가닥씩 겹치는 모습과
다양한 식감을 표현한 거구나. 음, 리월의 사자성어에서 따온 거 맞지? 원래는 다양한 악기를 동시에 연주해서 시끌벅적하다는 뜻인데, 음, 이 요리에도 잘 어울리네.
아, 알고 있었구나.
다들 졸업하기 전에 최소 스무 가지 언어를 배우잖아. 어, 설마 지금은 이런 규정이 없어?
네? 예전에 그런 규정이 있었다고요?
너도 지론파라는 걸 까먹을 뻔했네.
저, 저, 저기, 이 요리 얼마야?
<laughs> 얼마 안 해. 단돈 삼만 모라야.
삼, 삼만! 아, 아, 그나저나, 페이몬 여행자? 아까는 내가 같이 먹자고 했지만 밥을 산다고는 안 했지? 그러니까 이건 합석으로 봐야 하지 않을까?
역시 세상에 공짜란 없구나. 이봐. 아휴, 어차피 네 기술 때문에 비싼 거니까 아무래도 상관없겠지.
삼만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이라. <laughs> 그래도 가슴이 아픈걸. 휴, 그래, 학비 냈다고 생각하자. 수메르에 돌아가면 반드시 사람을 구해서 이 요리를 복제한 다음 큰 돈을 벌고야 말겠어.
밥을 먹으니 기운이 나네요. 역시 맛있는 요리는 힘이 돼요. <laughs> 지도 교수님께서 청년은 논문과 책에 파묻히면 안 된다고 하셨어요. 나가서 각지의 별하늘을 볼 기회를 만들라고 하셨죠. 음, 인턴 체험인 셈이겠죠? 그래도 정말 힘드네요. 하.
어떻게 해야 저렴한 재료로 고가 요리를 만들 수 있을까? 음, 먼저 그럴싸한 이름부터 지어줘야 하나? 아, <laughs> 역시 눈치챘구나. 휴, 어젯밤에 약속했을 땐 다들 밤도 새고 멀미하길래 다음 날에도 많이 못 먹을 줄 알았거든. 결과는 너도 봤지? 그래서 까다로운 요구사항을 추가했는데 네가 해낼 줄이야. <laughs> 역시 사전에 시장 조사를 하지 않으면 이렇게 되는구나.
저 두 사람한테 급여를 많이 주는 것도 아니면서 사소한 이득을 취하려 들다니. 다음에 그러면 안 돼. 그, 그, 그 때문에 많은 교훈을 얻어서 이런 말할 자격이 있는 거라고.
비록 선도장이랑 죽순 수프는 못 먹었지만 번연급관도 나쁘지 않았어. 고마워. 음, 물론 신식장치는 내 전공이 아니지만 도리의 제안이 정말 매력적이었거든. 새 항구에 도착할 때마다 시장에서 고서적을 사면 돌아가서 잔뜩 연구할 수 있다고. <laughs> 그래서 난 제일 낮은 급여를 제시해 모든 유론파 경쟁자들을 쫓아냈지. <laughs>
오늘 아침 시작이 좋네. 오늘도 잘 부탁해.